삼월 십구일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역자를 대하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비방하는 자들을 염두에 두고 자신도 사도로서 권위가 있음을 변호합니다. 바울의 변호에서 사역자를 대하는 성도의 자세를 깨닫는데 성도는 사역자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께서 보낸 자로 대해야 합니다. 요즘에는 은연중에 교회 사역자를 고용된 직업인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생각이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나 사역자를 하대하기도 하고 사역자의 일을 돈 버는 일 수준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이 전하는 것처럼 사역자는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대로 살도록 기도하고 돕습니다. 그렇게 섬김으로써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나는 열매를 맺습니다. 만일 성도가 사역자를 하나님께서 보낸 자로 대하지 않는다면 결국 성도가 하나님과 멀어지며 그리스도인으로 자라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사역자로서 이런 질문을 드리기가 민망스럽지만 우리 교회는 그리고 또 나는 어떻게 사역자를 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자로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재정 후원을 받을 권리가 있는 자로 대해야 합니다.
재정 문제가 나와서 또 문제가 되는 사역자들이 있어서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주의 말씀이 전하는 것이기에 선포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사역자들이 교인에게 재정 후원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말하면서 군인과 포도를 심는 사람, 양떼를 기르는 사람과 함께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 말씀을 예로 듭니다. 밭에서 일하는 가축이 일하면서 그 밭의 것을 먹는데 이것이 사역자들에게도 적용됩니다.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자로서 교인들을 위해 일한다면 그 교인들에게 재정 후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분산되지 않을 정도의 재정을 지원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역자들을 먹이시는데 그 먹이시는 손길이 성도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을 통해 사역자들을 통해 은혜 받는 대로 사역자들에게 재정 후원을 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역자로서 권리를 내세우기가 참 민망스럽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전하는 대로 선포하였으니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